안녕하세요. 김성범 강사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선택 의문문에서요, 중요한 표현들을 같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would you rather A or B라는 표현인데요. 이 would you rather, would you prefer 같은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둘 중에 어느 게 더 좋으세요 라고 할 때 would you rather 혹은 would you prefer 이렇게 두 가지를 쓸 수가 있는데요. 뒤에 문법적으로는 조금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 would you rather 다음에 명사 올 때는 would you prefer 하고 똑같이 명사 쓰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요. 뒤에 동사가 올 때는 형태가 좀 바뀝니다. Would you rather 동사 원형, would you prefer to부정사 이렇게 쓰는 거 하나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첫 번째 예문에 한번 보세요. 자, 들려드릴게요.
Would you rather be assigned to the morning or evening shift?
예, 다시. 예.
Would you rather be assigned to the morning or evening shift?
그죠? 여기 보면 would you rather be assigned 이렇게 동사 원형 왔잖아요. 만약에 would you prefer 이렇게 간다 그러면 to be assigned 이렇게 들어오겠죠. 그래서 아침 근무 혹은 저녁 근무 어느 쪽으로 배정되기를 원하십니까? 이렇게 둘 중에 하나를 물을 때
Would you rather be assigned to the morning or evening shift?
대답이 It doesn't matter to me.
It doesn't matter to me.
저에게는 뭐 상관없습니다. 예, 어느 쪽이나 다 좋습니다. 그래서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Would you rather A or B? Would you prefer A or B? 만약에 뒤에 동사가 올 때는 would you rather 동사 원형, would you prefer to 동사. 예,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보도록 할게요. 자, 표현이요.
I don't mind doing.
예, I don't mind doing 이라는 표현인데, 여러분 이 mind라는 동사는요, 영영사전에 찾아보면 같은 동의어가 hate나 oppose로 나오거든요. 예, hate나 oppose로 나오는데, 그러니까 싫어하다, 반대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뒤에 동명사랑 같이 쓰는 것도 한번 봐두세요. 그러면 I don't mind ing 이렇게 쓰면 원래 뜻은 뭐냐면 이렇게 하는 거 싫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겠습니다라는 말인데요. 근데 이제 직역하면 그렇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실제로 이제 활용될 때는 이런 뜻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 Be willing to 동사. 그러니까 누군가 뭔가 이렇게 해달라고 했을 때, 제가 기꺼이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I don't mind ing 이렇게 표현하는 거. 자, 예문 한번 보도록 하죠.
Shall I go ahead and make the reservation, or can you do it?
예, 뭐 shall I라고 해도 되고 will I라고 해도 되겠습니다. 제가 뭐 할까요 할 때 shall I라는 표현 쓸 수 있는데 여기 표현 하나 알아두세요. Go ahead and 동사 원형. 이 go ahead and 동사 원형은 좀 빨리 자기가 뭔가 이렇게 하겠다라는 느낌을 전달할 때 우리 이런 말 쓰잖아요. 야, 얼른 가서 먹어 이렇게 할 때도 영어로 go ahead and eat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런 것처럼 go ahead and make the reservation이라고 하면 제가 그럼 얼른 가서 예약을 할까요? 이렇게 할 때 쓰는 말이거든요.
Shall I go ahead and make the reservation, or can you do it?
대답이 그죠?
I don't mind doing it.
이게 자기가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I don't mind doing it.
예, I don't mind doing it 하면 제가 그거 하겠습니다. I'm willing to do it 하고 같은 말입니다.
I don't mind doing it.
예, 그래서 표현 하나 외워두세요. I don't. 근데 얘는 발음할 때 mind 하지 마시고요. 여기도 발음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I don't mind doing it.
그죠? I don't mind doing it 이렇게 발음했죠?
I don't mind doing it.
예, 발음할 때 I don't mind doing it 소리도 하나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I don't mind doing it.
자, 오늘 우리가 선택형 의문문에서 공부했던 표현 would you rather A or B, 그 다음에 답변으로 I don't mind ing, 예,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